예전 이 코미디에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라는 유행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좀 웃프게 만들었죠. 웃기기도 하면서 좀 슬프게 만드는 그런 유행어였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 등을 얼마나 좋은지, 일 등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정말 뭐 상상도 못할 지경입니다. 그래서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라는 그런 말이 나왔을 때 그 말이 모두가 공감을 하게 되고, 예, 왜냐하면 일 등은 사실 몇 명 안 되거든요. 일 등은 몇 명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은 다 일 등 나머지거든요. 그러니 이 단어가, 이런 유행어가 공감 가고 또 유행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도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전에는 뭐 올림픽 경기나 아시안 경기를 봐도 일 등 안 하면 다 고개 숙이고 있어요. 은메달 따놓고도 이 등 하면 얼마나 대단해요, 그거 사실. 그래놓고도 고개 푹 숙이고 있어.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 등 아니면 기억을 안 해요. 근데 지금은 많이 달라졌잖아요. 지금은 동메달 따놓고도 막 금메달 딴 것처럼 막 너무너무 좋아해요. 뭐 보기 좋잖아요, 솔직히. 아, 은메달 따놓고도 막 고개 숙이고 있으면 솔직히 짠하잖아요. 예, 동, 금메달 따면 뭐 우리도 좋죠. 당연히 좋죠. 그 은메달도 어딥니까? 동메달도 어디고.
아멘.
근데 막 죄인인 양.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예전에 진짜 지금도 없지 않아 있지만 예전에는 그게 더더욱 심했습니다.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이고 이 등부터는 죄인이에요. 좋아해야 되는데 이 등부터는 죄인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건요, 교회도 똑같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은사가 많고 응답이 많고 막 기적이 많고 능력이 많은 일 등짜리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은 문제될 게 없어. 그런데 은사도 조금 적고 응답도 조금 적고 능력도 좀 적고 복도 좀 덜 받았고 이러면 죄인이 되는 거예요. 나만 신앙생활 못하는 것 같고 나만 신앙생활 개떡같이 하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이 목사님 보기에도 다른 성도들 보기에도 또 스스로에도 이게 지금 마치 죄인이 되는 거예요. 물론 내가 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믿음으로 굳게 세워지는 것을 나 자신을 채찍질하고, 예, 믿음으로 나아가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너무 큰 죄책감을 갖는 것은 그것은 신앙생활에 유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 발목을 붙잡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날마다 나를 채찍질한다 이렇게 고백을 했죠. 내가 못해서 형편없어서가 아니라 주님이 준비해 놓은 그 상을 향하여 날마다 이렇게 전진하기 위해서 자신을 채찍질한 것이지, 아, 나는 형편없는 놈이고 나는 너무 나쁜 놈이고 이런 죄책감에 시달림이 가면서 그러진 않았습니다. 물론 바울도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을 했지만 그것이 자신의 발목을 붙잡는 게 아니었고, 나는 이, 나 같은 이 죄인 중의 괴수를 주님이 선택했으니까 감사하고, 주님이 나를 택해 주셔서 사도까지 삼으셨으니 더 감사하고, 그러니까 감사함으로 섬긴 것이지, 기쁘고 즐겁게 섬긴 것이지, 그리고 기쁘고 즐겁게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주님을 닮아가도록 한 것이지, 아, 나 같은 놈 아무 자격도 없고 이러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두 가지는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완전히 다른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책감에 시달리는 신앙생활 하지 말고요. 예. 지금보다 더 주님을 닮아가도록, 이런 나 같은 연약한 자도 죄인도 하나님 택하여 믿음으로 살게 해주신 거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 죄책감은 우리로 하여금 예, 자꾸 예, 예수님 얼굴 볼 낯이 없게 만들고 면목이 없게 만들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못하게 못 나가, 나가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교만도 안 되지만 너무 큰 죄책감에 시달려가지고 아, 나 미안해서 못 나가, 미안해서 나 못해, 이런 죄책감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선택했고 나 같은 연약한 자를 선택하여 부르신 주님, 직분을 주시는 주님, 은혜를 주신 주님 감사함으로 기뻐하며 즐겁게 섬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성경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은 작은 능력이어도 감사하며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누구나 다 작은 것, 적은 것보다는 크고 많고, 예, 정말 화려하고 좋은 것을 다 좋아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작은 걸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심지어 그것이 작은 능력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걸 감사함으로 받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나라 사람들은 진짜 나라가 좀 작아서 그런지 몰라도 남북한 한반도 다 합쳐도 사실 큰 나라는 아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또 남북한으로 나눠져 있네요. 예, 그래서 우리는 남한이잖아요. 솔직히 너무 조그마한 나라예요. 근데 이 조그마한 나라가 이, 이런 그 경제 대국이 됐다라는 것도 놀라운 일이죠, 사실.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설명할 길이 없어요.
아멘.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 전에는 이 땅에 오천 년 역사를 자랑했지만, 뭐 한때 고구려가 있어서 뭐 대단하기도 했지만 그건 잠깐이었고, 그 오천 년 역사 중에 우리나라는 솔직히 너무나 약한 이 맨날 그냥 이웃 나라에 조국만 바치고, 심심하면 그냥 저 중국 저, 저 놈들한테, 그리고 저 위에 또 몽골 놈들한테, 그리고 또 심심하면 저 일본 외놈들한테 맨날 치이고 맨날 그냥 쥐어 터지고 맨날 조국만 바쳐야 되고 눈치 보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나라, 그게 우리나라였습니다. 우리나라 옛날, 옛날 우리 조상들은 뭐 게을러서 그렇네요? 너무 게을러갖고 일 안 해갖고 가난했어요? 아니에요. 옛날 그 시절에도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은 부지런했어요. 진짜 빨리빨리, 이게 뭐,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게 아니에요. 옛날 조상 때부터 이거 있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빨리빨리 부지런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그래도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우상만 숭배하니까. 더 이상 어떻게 방법이 없었죠. 뭐 이웃 나라들이 너무 크니까. 너무 크니까 우리로서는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었어요. 근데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고, 그리고 교회가 성장하면서 부흥하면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자리에 와서 눈물 뿌리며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 복을 주신 거죠.
아멘.
그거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어요, 진짜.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이 다 교회에서부터 시작됐어요.
아멘.
신식학교, 지금 현대 병원들, 예?
아멘.
다 교회에서 시작했어요.
아멘.
심지어 우리말 이것조차도, 예, 일본 놈들이 다 없앴잖아요. 그래도 그 시절에도 교회가 그렇게 핍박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서는 우리 한글이 사라졌지만 교회 안에서는 이 성경 찬송이 그대로 불려지고 익혀졌어요.
아멘.
교회가 한글을 지킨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잘 몰라요. 이게. 양심 있는 국어학자들은요, 교회에, 예, 교회가 한글을 지켰다는 걸 다 인정해요.
아멘.
양심 없는 놈들은 인, 절대 인정 안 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전문가인 한글학자들은 알거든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한글이 사라졌잖아요. 한글만 못 쓰게 했잖아요. 근데 교회에서만 성경이 읽혀지고 한글로 된 성경이 읽혀지고 한글로 된 찬송가가 불려졌어요.
아멘.
피, 교회가 그렇게 핍박을 받았음에도 예, 일본어 성경을 읽, 읽지 않으면 안 된다, 일본어 찬송가를 부르면 안 된다, 이러지는 못했거든요. 그러고 보면 진짜 우리 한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아멘.
그걸 생각하면 우리나라는 뭐 정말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해야 되죠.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기는커녕 도리어 교회를 핍박하고, 네, 도리어 더 성을 내고 있는 것을 봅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사람들 참 너무 큰 것 좋아하고 막 대단한 것 너무 좋아합니다.
예전에 일본을 갔을 때 도로를 가보니까요, 경차가 거의 반절은 돼요. 경차가 거의 반절은 돼요. 여러분, 일본이 얼마나 큰지 아시나요? 뭐 보통 사람들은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일본이 조금 더 크겠지 그렇지만 사실 일본은 우리나라 네 배에 가깝습니다. 남한의 네 배, 네 배입니다. 네 배 조금 못 됩니다. 그러니 굉장히 큰 나라죠. 일본은 기름도 납니다. 경제 뭐 당연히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뛰어나죠. 그래도 일본 가보면 경차가 거의 반절은 돼요. 뭐 정확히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물론 일본이라는 나라는 지진이 많기 때문에 뭐 차나 이렇게 보이는 것보다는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우리나라는 그럼 뭐 현금 없으면 뭐 큰일 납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유럽 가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경차나 소형차 비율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나라도 조그마한데 기름 한 방울 안 나는데도 다 대형차들이고 다 외제차. 요즘에는 외제차가 그냥 너무 많아요. 진짜 많아요. 아, 뭐 대형차고 외제차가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돈이 있고 여유 있는 사람은 또는 필요한 사람은 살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돈도 별로 없는데 또 그럴 차가 굳이 필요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회 문화 자체가, 우리나라 국가의 이런 전체가 그 작은 걸 너무 싫어해요. 작은 걸 너무 무시해요. 그래서 작은 차 타고 다니면 명함을 내밀질 않아요. 못 내밀어요. 도로에서도요. 뭐 제가 경차를 타고 있잖아요. 예. 레이 타고 가다 보면요, 양보 잘 안 해줘요. 예. 양보 안 해줘요. 아직은 뭐 부딪혀봤자 뭐 지 얼마 나가겠어 뭐, 뭐 이런 마음인가 봐요. 예. 진짜 안 해줘요. 예. 왜냐하면 무시해요. 소형차, 경차. 그래서 사람들이 혼자 살아서도 집을 그냥, 그냥 막 큰 거, 물론 투자 개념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거 없어도 나 집도 커야 되고 그냥 다 커야 돼요. 다 큰 거, 다 큰 거. 뭐든지 다 커야 돼. 작은 거 성에 안 차요. 이유 없어요. 보이는 것 때문에 그래요. 체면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작은 걸 싫어하다 못해 작은 것은 마치 죄로 여겨요. 아까 이 등 한 것, 이 등도 죄고 삼 등도 죄고 일 등 해야만 이게 목에 힘주는 그런 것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 요한계시록에 일곱 개 교회가 나오는데 일곱 개 교회 중 다섯 개의 교회가 칭찬과 책망을 동시에 받았고 그 중에는 책망만 받은, 칭찬 한 개를 받지 못하고 책망만 받은 그런 교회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교회들은 가장 부유했고 가장 교회가 큰 교회였습니다. 대표적인 교회가 라오디게 교회였고 그 다음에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두 교회는 엄청나게 복을 받아가지고요, 교인들이 다 부유했고 교인들이 다 복을 받아가지고 그 복을 감당하기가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뭐 요즘으로 말한다면 진짜 저 강남의 큰 교회, 대형 교회들, 그 거기에 다니는 대형 교회 교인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반면 두 교회는 칭찬만 받았습니다. 책망이 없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빌라델비아 교회하고 서머나 교회입니다. 근데 이 두 교회가 다 가난하고 너무나 작고 적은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팔 절을 가보죠. 팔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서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작다, 적다 같은 표현입니다. 작은 거였어요. 적은 거였어요. 애개한 그런 거였어요. 너무나 작았어요. 은혜도 적었고 응답도 적었고 은사도 적었고 자랑할 게 없었어요. 교회마저도 작았어요. 너무 숫자도 적고 교인들도 다 예, 내세울 것 없는 그런 교회였죠. 근데 서머나 교회도 똑같아요. 계시록 이 장 구 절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내가 내 환난을 알거니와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아멘. 이게 서머나 교회의 모습이거든요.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궁핍을
네 환난과 궁핍을 안다. 사실 참 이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잖아요. 돈이 많은데 환난이 있다. 솔직히 행복하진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돈도 없고 돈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궁핍해요. 너무 가, 가난해도 너무 가난해. 근데 거기다가 환난도 있어. 엎친 데 덮친 격이잖아요. 그게 서머나 교회였어요. 교인들도 다 가난해. 응답도 없어. 은사도 별로 없어. 자랑할 것도 없어. 근데 거기다가 또 환난까지 있네. 이러면 누가 교회를 다니겠어요? 어, 교회가 다니는 사람 보니까 너무 가난해. 근데 환난도 너무 많아. 그 누가 교회 다니고 싶겠어요? 야, 교회 다니면 야, 부자가 된대. 교회 다니면 건강한데. 교회 다니면 막 좋은 일이 많아진대. 이래야 나도 교회 한번 다녀볼까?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아, 교회 다니는데 너무 가난해. 교회 다니는데 환난도 많아. 그 누가 미쳤냐고 교회를 다니겠냐고요. 교회, 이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이 진짜 진짜 미친 사람이 맞죠. 이거 보통 미치지 않고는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회사를 다니는데 월급도 많이 주고 뭐 그러면 또 승진도 잘 시켜줘. 그러면 막 신나지 않겠어요? 근데 회사를 다니는데 월급도 안 줘. 거기다가 내가 연차가 몇 년인데 승진도 안 돼. 그러면 이직을 생각하지 않겠어요? 정말 그렇지 않겠어요? 여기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다 그랬어요. 너무 가난했어요. 거기다가 환난도 많았네요. 아니 뭐 외적인 거 그렇다고 치면 영적인 거라도 좀 은혜가 넘쳐야 되잖아요. 뭐 은사라도 넘치든지. 고린도 교회 그렇게 많고 많은 은사들 조금만 떼어가지고 여기 서머나 교회나 빌라델비아 교회에 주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아니 근데 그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흘러 넘치는 은사도 여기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는 그런 은사도 없었네요. 능력도 작은 능력이었어요. 적은 능력이었어요. 이런 응답도 적어, 복도 적어, 자랑할 것도 없어. 한마디로 요즘 예, 간증만 들을 줄 알았지 내 간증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뭘 간증하겠어요? 가난한 걸 자랑하겠어요? 환난이 많다는 걸 자랑하겠어요? 자랑해봤자 누구 알아주지도 않아요. 이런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였던 거죠.
주여.
근데 사람들은 다 몰랐어도, 심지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마저도, 다른 교인들마저도 몰랐는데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아멘.
아멘.
왜냐하면 오늘 정확히 말씀하시죠. 환난과 궁핍을 안다. 아는 겁니다. 근데 또 뭔가를 알았냐면 예수님이 그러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다.
부요한 아멘.
아멘.
이걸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분명히 겉보기에는 환난이 많고 가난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은 네가 부자다.
아멘.
아멘.
네가 진짜 부자다.
아멘.
빌라델비아 서머나 교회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작은 능력 가지고 있지만 은사도 적고 뭐 정말 응답도 별 볼 일 없고 대단한 거 없지만 육적인 건 두말할 것도 없고 영적인 것마저도 이런 은사들이 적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부자다. 네가 진짜 부요한 자다.
아멘.
이유가 뭡니까? 천국의 보물을 진짜 쌓아두는 교회는 이 두 교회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다른 교회들은 조금 쌓아두는 척하면서 결국은 책망받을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쌤쌤 계산하면 없어지는 거예요. 남는 게 별로 없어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완전히 꽝이고, 여러분 우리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적게 받았다고 사실 적은 게 아니거든요. 그 달란트 그, 어, 단위 자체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어, 우리 돈 단위를 따-, 따질 때 뭐 십 원, 백 원, 천 원, 만 원, 그 다음에 천만, 그 다음에 뭐죠? 억 단위가 넘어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뭐 밑에 있는 뭐 십 단위, 백 단위, 천 단위, 만 단위는 뭐 별, 뭐 아무리 해봤자 뭐 별 볼 일 없죠, 솔직히. 뭐 천만 단위도 상당히 크긴 크지만 요즘은 너무 억억거리니까 이것도 좀 뭐 그렇게 크게 안 느껴지잖아요. 달란트는 억 단위를 넘어가는 겁니다, 한마디로. 예. 절대 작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리 요즘 억억거려도 솔직히 일억 주어지면 엄청난 거 아니에요, 솔직히? 솔직히 여기서 일억 현금 쥐고 한번, 예, 하신 분 있나요? 아, 물론 뭐, 저, 집이 뭐 그렇거나 또는 뭐, 뭐 다른 것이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일억 현금 쥐고 가지고 있는 사람, 이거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한테 진짜 말 그대로 일억을 내 손에 쥔 거예요. 이거. 너 이거 갖고 장사해라. 이렇게 된 거거든요. 절대 작은 게 아니에요. 근데 일억 자기 그 한 달란트 받을 때는 괜찮았는데 옆에는 달란트 단위가 나하고 틀리네. 나의, 나한테 두 배네. 어, 저 옆에 보니까 나보다 다섯 배네. 이래가지고 기분이 상한 거예요. 기분이 상한 거죠. 작다고 여긴 것입니다. 작다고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 작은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설사 작다고 인정할지라도, 그래서 오늘 이 예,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 예수님이 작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절대 작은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보시기에도 작을 정도로 진짜 너무 작았어요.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큰 은사를 주었고, 또는 라오디게아 교회나 에베소 교회나 다른 교회들은 그래도 복 받아가지고 어려운 중에서도 그래도 기본적인 믿음 생활을 다 하고 삶을 유지했는데, 유독 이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 교회는 너무나 주님이 짜게 느껴질 만큼, 주님이 생각해도 약간 미안할 만큼, 예, 진짜 미안할 만큼 그렇게 작은 능력밖에 없었던 거죠. 작은 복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나 불평 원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능력이어도 작은 은사밖에 없고 작은 응답밖에 없고 작은 복밖에 없어도, 아니 내놓기가 좀 부끄러울 만큼 창피할 만큼 너무너무 초라해 보여도 그래도 우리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도 충성하면 주님은 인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능력 아니어도 작은 능력이었어도 궁핍하고 환난도 많고 은혜도 별로 적은 것 같아도 그래도 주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해서 죽도록 충성해서 칭찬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은 아무리 작은 능력에도 끝까지 배반하지 않으면 반드시 칭찬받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빌라델비아 교회는 진짜 작은 능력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배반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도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직장에 가는데 막 월급도 많이 줘, 승진도 잘 시켜줘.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가죠. 이런 직장을 왜 나갑니까? 그래서 우리는 보통 예, 그런 이제 약간 공기업에 해당되는 그런 기업들, 신의 직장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잘릴 일 없어. 월급 많아. 때 되면 승진해. 성과급까지 잘 나와. 신의 직장인데 왜 퇴직합니까? 왜 나가라고 합니까? 아, 나가라고 해도 왜 나갑니까? 안 나가죠. 안 나갑니다. 그런 직장 왜 나갑니까? 안 나가죠. 근데 월급도 작어. 월급도 늦게 나와. 안 나올 때도 있어. 승진도 안 돼, 당연히. 이런 직장 왜 당합니까? 누구든지 다 그런, 설사 그런 직장을 지금 다니고 있어도 다른 직장을 알아보겠죠. 더 좋은 직장만 있으면 언제든지 뛰쳐나가겠죠. 교회도 똑같습니다. 막 은사도 넘쳐, 막 복도 넘쳐, 응답도 넘쳐. 이런 교회라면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가겠죠. 아, 여기만 오면 막 응답이 넘치고 막 복이 넘치는데. 그런데 아니, 이거 예수님 믿어도 여전히 가난해. 예수님 믿어도 환난은 여전히 넘쳐. 이거 왜 다녀야 됩니까? 이거 왜 믿어야 됩니까? 진짜 천국 아니면 믿을 이유도 없죠. 그렇잖아요? 천국 때문에 믿는 거지. 이 현상만 보면 도저히 믿고 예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똑같은 것 같지만 절대 똑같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고린도 교회나 라오디게아 교회나 에베소 교회나 이런 데는 막 은사도 넘치고 막 복도 넘치고 응답도 넘치고 간증거리도 많고 그래서 막 여기저기 간증자로 불러요. 목회자도 불러, 막 성도들도 막 간증자로 불러, 불러요. 그럴 정도예요. 그러니 뭐 예수님 따르는 거 너무 쉽지 않습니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환난도 많고 궁핍도 많아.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 이거, 이거 이직해야 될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게 진짜 믿음이죠.
아멘.
나한테 잘해주니까 내가 잘해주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못해주는데도 잘해주는 건 이건 당연한 게 아니고 너무 대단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네가 실상은 부요한 자다. 그리고 두 교회만 칭찬을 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끝까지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순교자도 놀라운 정말 믿음이고 칭찬받을 일이지만 순교자의 삶은 어찌 보면 순교자보다 더 힘들고 더 어려운 겁니다.
주여.
순교자의 삶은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말 그대로 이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는 궁핍했고 환난도 많았고 능력도 작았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순교자의 삶을 산 겁니다. 이거는 교회 다니는 것 자체가, 예수님을 믿는 자체가 이건 너무 험난한 길이었어요. 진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게 좁은 길이었고 협착한 곳이었고, 진짜 예수님이 말씀하신 딱 원초적인 그 모습이 딱 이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끝까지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팔 절 말씀처럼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예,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그냥 믿음으로 달려갔던 사람이, 사람들이 바로 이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칭찬받았고, 그러니 실상은 부유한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은 능력이어도 궁핍과 환난이 있어도 끝까지 충성해서 배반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그 상급을 다 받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이렇게 감사함으로 순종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열린 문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천국에 아까 말씀하신 이 부유한 자, 실상은 부유한 자가 진짜 뭐 핵심이기도 하겠지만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한테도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를 예수님이 언급하실 때마다 예수님이 나타나는 모습이 다 다릅니다. 이런 예수님이 이 교회에 나타나고 저런 예수님이 저 교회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나타나시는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었죠? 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어떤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
아멘.
구체적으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 놀라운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이 나타났는데, 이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이 이 빌라델비아 교회 그 교회에 뭘 주었습니까?
아멘.
열린 문을 주었다는 겁니다.
아멘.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주었다.
아멘.
열린 문. 주님이 열어놨으니 다들 사탄이 없고 다들 사람도 없고 세상도 못한다는 거죠.
아멘.
근데 이걸 뒤집어 보면요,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닫힌 문입니다. 그동안은 막 열린 문이었던 것 같은데 실상은 닫힌 문이 되는 거죠. 이제는 더 이상 천국도 복도 아무것도 없, 없게 되는 겁니다. 그냥 지옥인 겁니다. 지옥. 재앙밖에 없는, 심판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죽도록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열린 문의 복을 주시겠다. 이미 주어졌다라고 주님이 선포하고 또 선언하고 그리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우리 모두 비록 진짜 우리의 삶이 별로 내세울 것도 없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사랑교회 아직 뭐 개척교회, 아직 미자립 교회입니다. 우리들 뭐, 뭐 대단한 사람 뭐 여기 별로 없습니다. 다 거기서 거기죠 뭐. 뭐, 그, 뭐 우리의 삶 뭐 우리 강남 사는 거 아니잖아요. 예. 우리 뭐 청와대나 저 뭐 저 국회의사당 뭐 이런 곳에 기웃거리도 못 하잖아요. 예. 뭐 지나가면서 볼지는 몰라도 거기 뭐 입성한 적도 없고 뭐 저는 청와대 구경한 적도 없네요. 예. 가본 적도 없네요. 뭐 들어가기는커녕. 예. 우리 모두 별로 내세울 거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분명한 거, 우리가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섬긴다면, 그리고 주님을 이렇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교자의 삶을 살아간다면, 그러면 주님은 우리에게 열린 문의 복을 약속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실상 우리는 부유한 자고 열린 문이 우리 눈앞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예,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아멘.
라오디게아 교회, 에베소 교회, 고린도 교회들은 예, 은사도 넘쳤고 은혜도 넘쳤고 교회도 막 부흥했고 성도들도 다 부유했고 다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그들에게는 이런 칭찬은 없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만이 눈앞에 있다라고 경고를 하셨던 것을 봅니다. 우리 모두 내세울 것 없어도 작은 능력이어도 궁핍과 환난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어도 우리 감사로 심어 끝까지 배반하지 않고 배신하지 않고 주님을 따라가 주님께 칭찬받고 그리고 열린 문의 복을 다 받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